나오지 마세요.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소녀입니다.
와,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 그쵸?
되게 오늘 막방이라 그런가 많이 와주셨네요, 진짜.
기자회견장 같아요, 기자회견장. 진짜. 굉장히 눈물 날 뻔했어요.
일단 저희가
지금 미니 팬미팅을 준비한 게임이 있어요. 열심히 참여해주세요. 자, 게임이 무엇이죠? 게임, 게임, 게임 소개해주실 이브 구합니다.
자, 우리는 저희가 저희 노래들의 가사를 읽어드릴 거예요.
네.
근데 멜로디대로 부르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사를 읽으면, 아, 저희가 읽으면 맞춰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와. 하셨나요?
네!
네.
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네.
뭐가 걸려있죠?
우리가
상품이 걸려있어요, 상품이.
우리가 사인한 포토카드가 상품입니다. 네. 위에도 보이시죠? 저희가
있어요.
네. 네. 저희가 가사를 읽으면 노래 제목을 맞추시면 아니 노래 제목을 맞추시면 저희가 포토카드를 선물드리겠습니다.
네, 상품을 드립니다. 출제자의 그 문제를 놀아야
맞추셔요. 맞추시면
그 문제 출제자의 포토카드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누구부터 해볼까요?
이브양부터 종이
네. 아, 아, 종이로
네. 자, 우리 아서르비아, 콜롬비아, 올리비아에서 괜찮아야겠다. 포토카드 떨어져야 되니까 주머니에 넣어놔야 돼. 이거 까먹고.
자, 무슨 노래인지 알것 같으면 바로
네. 문제 시작!
내겐 늘 다정했어.
아, 정답이에요.
너의 말투도.
어, 여기 정답, 정답, 정답. 오! 네, 지금 드리면 됩니다.
아니, 약간
이쪽이 안 들리신대요. 이렇게 크게 해주세요.
아, 네.
그럼 봐봐요. 네, 한 이 정도로 말씀해주세요.
아까 목소리 크게 해주세요.
네.
해주세요.
여기.
네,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된대요.
아니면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와서 하자. 아, 가운데로 와서 하자. 네, 이 정도, 이 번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아니, 이거 이게 자,
소리를 키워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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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리시나요? 네. 자, 내일부턴 달라졌으면 해. 오늘의 이 꿈이 계속 이어졌으면 해.
어, 저기 정답! 어, 어, 어.
네? 맞아요! 아, 정답을 아시는 분은 정답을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정답 하시면
마이너스 원이었어요.
네?
아니, 전희진 너무 게 의상 예쁘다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전희진 의상 예쁘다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패딩 입었어요. 자, 이제 거기서 입어야지.
자, 현진이 앞으로 가세요.
자, 다음.
자, 갈게요. 네.
입으로 갖고 와가지고.
자, 가봐주세요. 이거 일단 보여줘봐요. 자, 보여줘. 정답 육 절
정답 육 절 할게요.
갈게요. 네.
자, 네. 육, 사. 아, 네, 이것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발음을 좀 정확히.
발음을 정확히 해주세요.
네.
만. 기. 어, 어, 현진이가 정답. 어, 어, 해줘.
어, 정답.
손 드신 분들 계세요?
야, 너 따뜻하다.
와우. 야, 너 따뜻하다.
와우.
와우. 잘했어요. 나는 네가 되었어.
네가 되어갈래요.
다들 노래냐고 물어봐요. 노래인지도 모르겠어요.
아, 이건 내가 맞췄다. 아, 못 맞추게 해버려야지.
어렵게 해요, 어렵게. 아니,
잠시만.
앞머리 날라. 눈물이 날까. 어? 진짜. 종이 한 장이 실패.
어,
아니, 헷갈려.
알지, 알지, 알지 않을까요?
자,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늦기 전에 나를
뭐 다 보여주는데.
네, 우정 어린이 선생님.
프로즌.
어, 맞습니다. 나와주세요. 선생님, 갖고 나와줄게요.
선생님,
자, 저는 특별히 사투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아, 시작할게요. 네.
어, 너 마이크 안 해.
아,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저는 괜찮아요. 다 들리죠?
네.
네.
이거 들려요?
네, 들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요. 호기심은 나쁜 게 아니다.
아니다.
그래도
어,
뭐야, 나 생각 안 했네. 네.
정답은?
뭐야?
정답은?
저기.
여진이가 딱.
스타일리시.
와!
스타일리시 아이가
스타일리시.
따다다다다.
지금 여기저기서 막 탄식이 나오고 있어요. 다음은 제가 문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만 바라보다가
어, 천장.
이번엔 갑니다. 네! 헷갈리게 할 거예요. 그래요?
철없는 아이처럼 떴으면
아,
철없는 아이처럼.
어디? 어.
안 들려. 마스크 쓰지 마. 쓰는 마음.
정답! 나도 몰랐어.
역시 원곡자도 안
자, 우리 진서.
아, 저는 한번 연기에 도전해볼게요.
그래요?
여기 들리시나요?
네!
내 몸에 가득 피었던 언니들이 모두
아, 이거 보여주면서 지금 다 어, 근데 손에 드신 분들 꽤 있어요.
어, 제가 빨랐어요. 어, 연기하는
저기 하얀, 하얀 털옷 입은 선생님.
하얀 털옷.
선생님.
이거 있, 네?
선생님.
이거 있어.
정답! 다들 아주 노래를 많이 들으시네요.
정답 우리 들어왔어.
저희는 잘 부르고 있어요.
빨리 서줘.
원래 춤추면은 따뜻해지잖아.
자, 여러분들, 선생님인데요. 그러면 맞춰.
김립입니다.
갈게요.
네.
사랑해.
네. 네. 저도요.
너만 보고 싶어.
어, 저도요. 나 그 제일 먼저 든 사람, 그, 그 선생님 봤어.
저도 봤어요.
헐.
여기서 선생님이라 해.
어떻게 하래?
맞죠? 제일 먼저 든 선생님 맞죠? 아니에요?
아닌데, 난 아닌데.
그러면은,
아, 너가 딱, 너가 딱 선택해, 그냥. 어쩔 수 없어.
자, 자, 다시, 다시 한번 내리고, 다시 내리고. 하나, 둘, 셋. 아,
아, 살려!
나, 난 이렇게 보고 있어요, 나는 이렇게. 자, 나는 양쪽에 눈이 달렸으니까. 하나, 둘, 셋. 아, 아니야, 셋 하기 전에 들었어요. 자, 하나, 둘, 반. 둘, 셋. 왜? 어, 너무 많은데, 다들?
자, 이제 선택하세요.
알겠어요. 아유, 나 사실 모르겠어.
아야, 이거. 나도 Everyday I Love You.
뭔지 알아? Everyday I love you. Everyday I love you 사랑해가 나와요?
다음 누구죠?
뭐야?
비비 언니. 어, 그러면 아무 노래 비비 언니 아무거나 주세요.
네. 까마 모자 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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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와!
이렇게요.
하고 있잖아. 다들 잘하시네요. 어, 잘 맞춰야 돼요. 그래요. 이거 잘 들고 있으세요?
네.
네. 이거 나를
뭐야?
아, 거기까지
그럼.
이거 봐. 아니야, 아니야. 이거 봐. 어, 맞아.
근데 우리 아버지
이렇게.
자, 다음은 누구? 파이팅! Yves!
할게요.
네.
너무나도 멋진 니 아무렇지 않은 척. 내 바른 옆에.
다들 나 정답 정답. 이거 들었다. 아, 정답. 어.
아니, 다들 너무 빨리 맞추시는 거 아니에요?
뭐라고요? Everyday. 아무렇지 아무렇지 않은 아무렇지 않은 척.
잘하시네요.
아무렇지 않은 척.
다 했어요, 그러면?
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그럼 안녕.
또 했어요? 벌써 열두 문제를 다 맞추셨어요.
아, 예.
근데 또 아쉬우니까 또 한 가지 이벤트가 더 있어요.
와.
저희가 오신 분들 열두 분을 추첨해서 저희 포토카드를 한 장씩 더 드립니다.
네. 와. 아쉬워하지 말아요. 이번에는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떤 순서로 뽑아볼까요? 일 번부터 백팔십일 번. 일 번부터 백팔십일 번.
일 번부터 백팔십일 번까지 저희가 한 명씩 뽑을게요.
그러면 이 번부터 네, 한 번씩 뽑아볼까요?
나부터?
네, 누구부터? 이 번 언니.
나
그래요.
저는 백, 키 백육십육 센티미터를 고르겠습니다.
거짓말. 백육십육 번. 백육십육 번이요. 저 끝에 계세요.
행운의
끝까지.
와! 축하드립니다. 제가 일 센티미터만 작거나 컸어도 못 걸렸어요.
어, 받으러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네, 제가 고를 숫자는 육십일 번.
육십일 번!
주세요.
십일 번이요.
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이십 번이요.
나도 나.
여러분, 나 추천해. 저는
내가 너 추천해.
아, 육십칠 번이요.
육십칠 번. 오! 나오실게요. 다들 정말 해맑게.
어.
조금씩만 비켜주세요. 죄송합니다.
힘내요, 여기.
나도 안 할 걸. 자, 다음은 누구죠?
진서울이요.
진서울이군요.
저는 아, 뭐지? 오늘이 몇 일이죠?
삼월 삼십일일이요.
삼십일 번이에요.
와. 와. 아, 옆에 계신 분들 다 아쉬워.
오늘이
어. 다음.
나도 이번이처럼 제 키 백칠십 번.
우리 고원공주님은? 어, 저는 제 생일인 백십구, 백십구, 일구, 축하드립니다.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소리가!
이렇게 이달의 소녀는 벌레를 무서워한다.
다음, 여진이.
네, 저는
사십육. 어, 여진이 아니에요, 여진이?
어, 오!
와.
여진이 사십육 센티미터래.
내가
들어오세요.
네, 저 사십육 센티미터예요. 저는 일단 팔 번을 좋아해요. 팔이 들어갑니다. 팔, 팔, 팔. 팔 긴장하세요. 팔, 팔, 삼십팔 번. 오! 어이, 손이 엄청 차가우시네요. 네, 저는 어, 이십 더하기 일, 이십일 번. 어, 어, 뭐야? 없어요? 없다. 없을 뻔했네. 주세요. 안아주세요.
저는 혜주가 추천해준 백이십팔 번입니다. 백이십팔 번! 감사합니다.
저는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구십이 번.
구십이 번. 오!
와, 이렇게
포토카드를 스물네 장을 벌써 다 나눠드렸어요.
아, 헐. 너무 힘들었어요. 저희가 이제 오늘 버터플라이 막방이 끝났거든요. 그래서 멤버들이 몇 명만 소감을 얘기해볼까 해요.
네.
누가 얘기해볼까요?
나 얘기할래요.
네, 네, 얘기하세요.
그러면 제가, 아니, 아니, 나는 물어본 건데, 일단 물어본 건데, 일단 제가 얘기할게요. 어, 일단 굉장히 육 주라는 시간을 저희가 함께 했잖아요, 오빛들과.
네.
어, 근데 되게 하이하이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이번에 콘서트 준비를 하면서도 버터플라이를 되게 열심히 다들 준비를 했거든요. 정말 피땀 눈물을 흘리면서 했죠.
네.
정말 열심히 했는데 우리 오빛분들도 육 주 동안 너무 고생이 많으셨으니까 함께 좀 쉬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도 이렇게 추운데 저희도 춥지만 오빛들 손이 정말 차갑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자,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도 잘 쉬고 다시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나, 나 얘기할래요.
어, 어, 어.
Yves, Yves.
네, 뭔가
나 얘기할게.
제가 얘기했어요. 네, 네. 네, 뭔가 이번 활동은 시작부터 뭔가 되게 여러 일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빛분들 덕분에 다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크고요. 이번 활동을 통해서 더 오빛분들이 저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인 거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희 또 금방 나올게요. 그러니까 그동안 다들 건강관리 잘하고 쉬고 계세요. 알겠죠?
나 얘기할래요. 어, 김립이요.
그러면 리더즈 하려고. 네, 하다 보니 리더즈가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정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이 주가 마무리가 되었는데 다들 육 주 동안 멤버들도 고생했고 우리 오빛들도 너무너무 고생이 많았어요.
아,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마무리 같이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추운데 다들 이렇게 손도 다 얼었을 텐데 예쁘게 찍어주느라고 너무 다들 고맙고 어, 어제도 다들 말했겠지만 어, 진짜 다들 어, 어떡해 너무 추운가 봐. <laughs> 다들 떨고 있어.
아, 어, 너무 다들 진짜 고생 많, 많았고, 어, 이게 끝이 아니니까 우리 조만간 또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너무 슬퍼하지 말고 꼭 다시 봐요.
사랑해요, 오빛.
또 다시 말하고 싶은 사람 말하고 싶어요.
네, 저희가 기다린 주가 끝났어요. 네. 네, 제가 항상 생각을 해보는 건데, 그 학교 다니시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 이렇게, 이렇게 막 하고 오시면 안 돼요. 아셨죠? 특히 학생분들은 그 필교 중요해요. 알았죠? 네. 다음에 또 이제 그런 분, 저는 네. 하지만 다음에 또 그런 분들 있으면은 제가 혼낼 거예요. 네. 그리고 어, 오늘 이렇게 저희 마지막 방송이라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꼭, 네, 다시 돌아올 거니까 감기 안 걸리시게 조심하시고 돌아오셔야 됩니다. 네, 네, 사랑합니다, 우리. 감기 걸리면 큰일 나요.
제가 현진이 하고 싶대요.
네, 자, 마지막입니다. 준비됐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항상 이 노래 추워요.
아니요, 슈도 하고 싶대요.
네, 희, 희주?
슈. 슈. 희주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방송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앞에 이렇게 있어주셔서 감사해요. 아, 어디든 저희도 여러분들과 함께 오래오래 있을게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이렇게 바람이 불지만 우리가 마무리를 꼭 해야 되는 게 있어. 무엇일까요? 아, 예, 예, 예. 자, 여러분 모두
빨리 빨리 빨리!
자, 여러분 화이팅! 일단 우리 좀 따로따로 붙어야겠다. 안 남기겠다. 이번에 포즈 하나만 찍고 옷 입고 나머지 볼게요. 아, 네.
아유, 세 개 다.
세 개 다 벗고 하죠, 우리.
그래요. 마지막인데.
뭐예요?
오늘 의상
우리 엉덩이 차가울 텐데.
맞아요.
우리들을 위해서라면
남쪽에서 같이 쳤어. 화이팅! 네.
언니 이거 어때요?
뭐야? 팔짱 끼고 나비. 팔짱 끼고 첫 번째 나비. 이렇게 팔짱 끼고
빨리 빨리 빨리.
혈색이 없어, 혈색이.
그냥 넣어.
아. 됐어. 쉽지 않아요. 자, 이거 이거. 나는 괜찮아. 하나, 둘, 셋. 이게 뭐 머리 이거 싫어할까? 얘들아 정신 차려, 여기 알레스야. 자기 하고 싶은 포즈. 네, 자기 포즈. 자, 준비. 얘들아, 숨으면 안 돼. 숨으면 안 돼, 얘들아. 원래 숨어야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빠지 안 나와.
빨리 빨리.
자기 하고 싶은 포즈. 하나, 둘, 셋. 뭐야? 자유 포즈야.
오.
프로의 포즈다. 프로 포즈. 여기 나 있어. 마침 빨간 옷을 입었네. 바람을 느껴야 돼. 마지막. 엔딩 포즈 한번 해야 될까? 아, 야, 너, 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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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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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
빨리 빨리.
찡찡. 엔딩 하나. 정신 차려, 보여. 빨리.
빨리 하자, 얘들아. 빨리 안 갈래?
에어컨, 에어컨 더 빵빵하게 틀어주세요. 네.
Around you.
와.
빨리 빨리.
찍으면서 안 주세요.
다시 갈게요.
다시 다시 찍을게요.
언니자 언니자. 이쪽까지만.
까지.
자, 여러분.
여기 볼게요.
완전히 안 좋아요.
자, 우리 이제
빨리 빨리 빨리.
시간이었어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마무리하세요.
네, 우리 마지막 방송 다들 너무 고마웠어요. 네, 또 만날 거니까 아쉬워하지 말고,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달의소녀였습니다.
수고했어요.
조심해요. 감기 조심하세요.
고생했어요.
현진아!